일곱 시 사십삼 분 망우삼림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먼저 갔다가 이제 밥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아리산 국가공원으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아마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번 여행의 가장 큰 목적이기도 하고 해서 오늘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할레마.
不会不会不会。
<laughs> 와, 거의 두 시간 달려왔는데 지금 너무 허리 아프고 엉덩이 베기네요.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서 중간에 매점 같은 곳에 왔거든요. 물건 하나 사고 화장실 한번 가야겠습니다. 와, 이 죽순, 꿀, 기름 이런 거 파네요. 그리고 뭐 물이랑 음료수 팔고
嗯，点到那儿，
계란이 팔길래 샀습니다.
편의점에서 볼 때랑 또 색이 너무 달라.
편의점 거랑 다르다.
맛도 다를까?
뭔가 어, 진짜 찐, 찐 느낌인데 이거.
궁금해. 괜찮아.
맛이 미쳤는데요?
맛이 미쳤다고?
음.
기대 많다.
음.
好吃，好
음, 아무튼
어서 어서.
吃好吃。
不一样是 seven 的茶叶蛋。
嗯嗯，不一样不一样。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멋있다.
와. Why?
이걸 타고 끝까지 가지는 못하나 봐요. 여기다 주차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아리산 우롱차가 비싼 이유가 있네요. 이렇게 산골짜기에서 키우니까 <laughs> 비쌀 수밖에.
맛이 좋겠네.
음. 여기서부터는 약간 걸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시다 보면 이런 집이 보이거든요. 여기는 막혀 있는데 망우삼림 가는 길은 여기 옆에 샛길이 있어요. 이 샛길 따라서 쭉 가시면 됩니다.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아, 이렇게 사인이 있고요. 올라가는 것 같아요. 방금 여기 앞에 있는 영국 친구가 길을 잃다가 저희를 만났거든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오.
와,
또,
Oh my god. 小心，
아.
小心，小心。Careful, careful.
오!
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가 이름이 요괴의 숲인가 막 그래.
아, 아, 진짜?
어, 어, 어. 진짜 요괴의 숲 같다.
Name, just name.
三十七，三。
여기가 원래 물이 있나 봐요. 근데 물이 빠지니까 벌레가 엄청 많네요. 우와,
哦，
벌레 진짜 많아. 우와.
好多虫，
好多虫，
虫，虫，
太好多虫，虫。
哦
여기가 원래는 평소에 물로 가득 차 있대요. 그래서 보면 나무들이 이렇게 제 키 정도? 그래서 색깔이 조금 다르거든요, 실제로 보면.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물 높이를 표시하는 것도 있어요. 저만큼 지금 보니까 거의 이 미터까지 된다는 건 여기가 이 미터 가까이 물이 찬다는 얘기 같습니다. 와, 저거 헌따도.
，yes，
와,
来这样子，
Yes, 와, 얼마나 크길래 이게 뿌리가 이렇게. 와, 타이중에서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 와볼만 하네요. 진짜 예쁘고 꼭 그냥 제가 느끼기엔 약간 지브리 스튜디오에 어떤 캐릭터 하나가 꼭 나올 것 같아. 저기서 갑자기 저기서 뽕 하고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진짜.
그치?
토토로네 집 가는 길 같아.
그래 그래. 와, 진짜 예쁘다.
그리고 우기에 왔으면 안개가 자욱하니까 진짜 요괴의 숲 같을 것 같은데 건기에 와서 그런가 그냥 예쁘네.
음. 음, 음, 음. 어, 어. 그냥 그 이 자체로 되게 예쁘다. 这个很漂亮。
멋있네.
对对对，真是真的。
One, two, three. 아,
Take the picture.
우와.
为什么？
Yes, yes. 我不知道。I don't know. <laughs>
骑机车，
走啊，走走，
机车。
啊，哇哇，too special！
谢谢。对啊。
You from Taipei?
哦，好赞啊！台北，呃，桃园
Taiwan? Taipei. 桃园
다우엔,
桃
아,
아.
园，桃园，对
我们也어,
也是。
对
从来他
哦， <laughs> 从对啊，下机场啊。
对，哎，对对对对对对，慢慢慢慢骑下来这样。
<laughs> 哦哦，从桃园就骑机车哦，
嗯嗯，对啊，
对对，他住桃园。
哇！
嗯，对我的，对对对啊，我我我住内坜，
哦，你住桃园那边？你住桃园那边？哦，内内坜哦。
啊，内坜啊。
对对对，然后就跟，对啊，是啊，是啦，没有，是啦，是啦，是啊，我是，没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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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是是是，
哦，你是台湾人吗？我怎么觉得你讲话有点不太像台湾人？<laughs> 我想说你口水吃很多，变那个Korea 了。
Thank you.
OK，好，拜拜，
小心，拜拜。
拜拜。
拜拜，Have a nice day.
Bye bye.
Thank you.
Thank you, bye.
Thank you.
Thank you.
Nice to meet you.
Uh, nice to meet you too.
<laughs>
이미 좀 유명하지 여기가. 그 구글 지도에 찍혀 있으니까 찾아오기가 조금 번거로울 뿐이고 이미 유명한 곳이긴 하다.
아, 그치. 음. 그, 나는 그냥 현지에서 유명했나 했더니 그건 아닌 것 같네. 그냥 유명한 거. 어, 큐티, 마이.
이 요괴의 숲은 그냥 짧은 여행에 오시긴 당연히 어려울 것 같고, 뭐 저처럼 대만 일주를 하신다거나 타이 중에서 일정이 좀 여유 있으시다면 아리산 혹은 이 요괴의 숲은 꼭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와보니까 너무 좋고 감동받았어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